오늘 몇명 꽂으셨어? 아까 흑인 세명 꽂이고. 저기 백인 꽂이고. 흑인 여자 꽂이고. 진짜. 아, 너너 너. 아, 입은 못 걸었죠. 어. 러브레터 읽어 주시려나? Tell my car. I n i d n t very much. You go back China. Yeah, I just yeah, I go back to China. 아, But I first I need spot. to go back to Europe. Goodbye. Goodbye. <laughs> yeah. 아, 여기가 종점인가 보네. 아무도 없어. 버스에. Go to C Point. Come, let me s h you. s o you. Not here. Yeah, go straight there by the station. Uh, uh, okay. Yeah. You Go inside the station. Yeah? Wait for them. Thank you very much. So, so. Shop, yeah. shop. <laughs> 아프리카에 이렇게 멋있는 공원하고 빌딩 숲이 있었나? 이런 나라들 몇개 있던데. 잘 사는 나라들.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진짜 손꼽는 부자 나라. 왠 오리들이 여기 있죠 아니, 아프리카에 배고픈 사람들이 많은데. 얘네 안 잡아먹나 보네. 이렇게 길에 풀어놔도 지하철 역같이 생겼지만, 여기는 버스 정류장입니다. 중국 친구가 주고 간 버스 카드입니다. 쉽네. 어제 타이될 버스 118번인데 왜 없냐? 불안하게 이게 플랫폼별로 버스 번호가 나눠져 있나 봐요. 무슨 버스 정류장을 이렇게까지 만들어 놨냐? 느낌상 여기 줄긴거 여기일 것 같다 외국인들 많고 왜냐면 내가 외국인들 많은 데를 갈 거기 때문에 대중교통 안 타고 택시 타고 다녔는데 버스 타도 된다고 하대요 낮에는 괜찮다고 하대 118 히어 히어 하이브리 오케이 땡큐 베르마트 컨텐츄레이트 크리이터 히어 유 사우스 아 네. born and r a i s so. e born and r a i s d yeah. what is it? Reds, ah, so. yeah, <laughs> yeah, yeah. in Korea, 호박이. 호박이 <laughs> mean I born here, yeah. raised here. I g u e even our mm -hmm. content creators as well. Whenever like we see someone with a camera, we just like to take. 다들 이거 타고 가네. 워낙 좋은데 갈 거기 때문에 다들 이 버스를 탄다. Compare with t h e Asian food, African food is too simple, I think. but it's good taste. Everyday chicken, everyday goat Same, everyday cheap, right? Yeah. Have you tried again? Yeah. without KFC. Is it different, KFC? Yeah, we use chicken, chicken, not turkey. Our McDonald's are also different. Yeah, it's so different. Like we just have your regular burger and chips, but mm. try but it. Different. Different yeah. taste. Mm. Different taste indeed. Um, I'll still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No problem. 추천 <laughs> 프랜차이즈가 몇 개가 들어가 있니? 저들 얘기하죠. 아프리카 음식 단조롭다, 단순하다. 현지인 추천에 KFC와 맥도날드가 들어가 습니다 물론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I heard that j o h a b u r g is extremely dangerous to foreigners. Right? Another colleague who travel Africa, they always say, talk to me, don't go Johannesburg. No. Yeah. Even as a local, no. Even local also. No. Oh. I... 엘로 아시아 아시아 슈퍼마켓 한중일에서 나온 식품들 다 여기서 판다. 근데 중국이 메인인 것 같아요. 중국인이 주인장이라고 하던데. 하지만 라면 코너는 와 중국 라면 많이 봤던 거 되게 많다. 말레이시아 이런데 있는 거. 당연히 최고는 한국 라면이죠. 신라면 5섯개 125. 하나 한 2천 원 정도 하네. 너구리 사가야 되겠는데. 물닭도 있고 떡볶이도 있네. 프레디 익스텐시브 컴페어 리더 코리아 베드 이야 릴링 미스 어바울 에스 어웨 네이거 백 아윌 테이 디스 원 사면 라면 불닭 볶와 라면 종류 이렇게 많아 신라면 쉬림프는 또 뭐야? 이거 약간 새우탕 맛나는 그런 건가 본데 한국에는 없지 않나 이거? 느낌이 딱 새우탕이네 얘네 순라면은 또 뭐야? 신라면 짭이야 뭐야? 이것도 처음 보는데 순라면 한국 거한두세개 있네. 보로로, 수박 에이드, 샤인머스켓 에이드. 내데 나는 처음 봐. 이런 아시아 조미료 간장 같은 거 구하기 진짜 힘들거든요. 아프리카에서. 아프리카도 간장이 있는데 맛이 확연히 다르거든. 여기서 쇼핑을 할 수밖에 없겠구만. 아시아 사람들은? Just noodles. Just noodles. Noodle. Noodle. Spicy noodles. Yeah. 불닭볶음면. Yes, b u w h t is too spicy to you? It's okay. Um, yeah. Mm. direct message on instagram mm. and my name is k a t l i n k a t l i n yeah yes i need to go mm. so w h r e is that way and you see mm. that is a taxi and that car standing in the taxi door is the taxi guard a l l right bye. bye bye thank you very much 이런 리조트, 광안칸만 딱돼서쭉 살고 싶다. 날씨 좋은 날에는 산 올라가가지고 경치 보면서 맥주 마시고. 속이 답답할 때는 바닷가 나와가지고 또 맥주 마시고. 완전 신선의 삶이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들 정도. 근데 여기는 수영하는 데는 아니고 저쪽으로 가면 진짜 멋있는 해수욕장 있는 것 같거든요. 바다 보면서 밥 먹으라고. 휴드코트도 굉장히 잘 해놨네. 가격이 너무 사악해. 이런 데는 뭐. 뻔하지. 그지? 와, 너무 사악해, 너무 사악해. 이건 아니지. 오, 자전거 재밌겠는데? Can I return the camps bay? camps bay. 아, 좀 비싸긴 하네. 119. 한 만원 정도 하는데. 아, 이거 타야겠다, 근데. 아 형님. 친절하게 또 이렇게 딱비해주세요 Thank you very much. Yeah, 아니, 여러분, 자전거가 브레이크가 없어요. 뭐야, 나 이런 거 처음 타봐. 어떻게 쓰라는 거야? 브레이크 페달로, 페달로 잡는 거고요, 페달로. 감 잡았습니다. 호주 여행했을 때 생각나. 이 뷰가 너무 비슷해, 호주랑. 고급리조트들 옆에 있고, 바다 있고, 길도 굉장히 예쁘게 깔끔하게 잘 만들어놨고, 야자수 펼쳐져 있고, 하늘 파랗고, 아, 여기. 남아공 비자 30이거든요. 한달살기 해야 돼. 땡큐 a n k y 이런 지상 낙원이 진짜 지구상에 몇 군데 없거든요? 특히나 이런 도시 지역. 우리나라 서울 생각해봐. 부산? 부산? 아, 부산은 좀 인정이지, 그래도. 저 제주도 안 가봤지만, 제주도도 인정인가, 역시? 이 동네는 그냥 최대 부천이라는 느낌 딱 지네. 비싼 차들 되게 많고, 집들도 그냥 딱 봐도 비싸게 생긴 진짜 재벌들 사는 동네. 이집 얼마일까? 이집 사는 사람 너무 부럽다. 위에 수영장 물 찰랑찰랑 넘치고 있고요. 수영하면서 이 뷰를 보는 거야. 저기 테이블 마운틴도 보이고 심지어 뭐 하는 사람일까? 이집 가지고 있는 사람은 부자들만 쓸수 있는 주차장. 주차장 공간 이렇게 넉넉하네. 부자 동네 같네. 바다 색깔 봐. 완전 에메랄드. 나중에 한여름 되면 여기 다시 와야 겠다 한 가지 이해되지 않는 게이 뷰를 볼수 있잖아 뷰가 제일 좋은 데를 왜주차장으로 만들었을까? 근데 진짜 엄청나지 않아요? 이, 이런 데는 1박에 3-40만원 하겠다 이런 데 자면서 전망보면서 호텔 리뷰를 할수 있는 그날까지 열심히 해 보겠습니다 제 꿈입니다 와, 보면 볼수록 멋있네 이건 이 형님들은 얼마나 저기서 수영이 하고 싶었으면 이 날씨에 홀라당 벗고 있냐. 와, 씨. 대단들 하십니다. 이 날씨에 수영한다고. 네, 유럽피언 분들이 좀 수영하는 거, 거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유별나게. 전 세계 어디를 돌아다녀도 그렇습니다. 또 오늘같이 추운 날에도 수영하고요. 밤에 쌀쌀할 때도 수영하고요. 아무 때나 그냥 합니다. 맥주 먹고 기분 좋으면 그냥 해변에서 다이빙하고 오고요. 그거 되게 위험한데, 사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확실히 불평등의 나라답게 여기는 진짜 선택받은 극소수의 찐부자들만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물론 길바닥에 거지 형님들 좀 계시긴 하지만 양파도 아니고 까도 까도 계속 굵게 나오냐 반납은 그냥 여기 목적지에다 해버리면 됩니다 땡큐 벨 마치 어제 갔었던 라이온헤드 테이블산 부자 형님들 놀이터 진짜 여기 얼마나 부촌인거야 돈을 쳐발랐네 발랐어 아무래도 뭐 이런 뷰 보면서 테니스 칠라면 당연히 돈 발라야겠죠 테니스야 근데 뭐야 이게 이 뷰를 보고 무슨 생각이 떠오르세요 저는 그냥 딱한 가지 밖에 안 떠올라요 나 여기 살래 진짜 지구에 파라다이스가 있다면 이 동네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라이언 헤드에서 봤었던 바닷가 햄스베입니다 막상 직접 와보니까 양양 해수욕장 같네. 파도가 굉장히 세고, 일단 수영하기는 적합하지 않은데, 대신에 완전히 투명한 볼 색깔 37개국 여행하면서 봤던 해변뷰, 여기가 원탑입니다 일단 배경이 저렇게 돼 있고, 살짝 뒤돌면 또 배경이 이렇게 돼 있고, 그죠? 한 바퀴 돌면 이런 데는 규칙 여행 경험상 아무데도 없었다. 야 쟤네들은 진짜 대단하다 그냥 바람막이 입고 있어도 추운데 우통을 까고 물에 들어간다고 진짜 대단들 하십니다 존경합니다 오, 저거 저거 아, 진짜 얼음물 같은데 발가락이 얼어버릴 것 같은 여기는 그냥 걷기만 해도 좋다 걷기만 바보같이 그냥 앞만 보고 쭉 걸어가서 행복합니다 나무들 하나하나 심어져 있는 것도 되게 멋있고요 이런 거 야자수 큰거 어, 휴양지에 온것 같은 그런 느낌 너무 좋은데? 케이프타운? 나는 그냥 구글맵에 부두가로 되어 있어서 찾아온 건데, 이렇게 번호가일 줄은 몰랐다. 외국인들, 뭐, 그냥 다, 아기들도 놀러 오고, 어른들도 술 마시러 오고, 그냥 부두가 보면서 멍 때리는 곳인 것 같습니다. 여기 뭐, 딱히 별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쇼핑몰이랑 그냥 레스토랑 잔뜩 있는 거? 이 정도 뿐인데, 맛있는 냄새가 많이 나는 거 보니까 그냥 먹으러 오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케이프타운 시내에서 가장 유명한 쇼핑몰이라고 합니다. 그냥 선진국형 쇼핑몰. 안에는 무난무난합니다. 우리 다 알고 있는 브랜드들 들어와 있고 여기는 그냥 한국에 있는 쇼핑몰 온 거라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이 스타필드잖아. 아닌가? 스타필드가 더 큰가? 아주 멋진 장소구만. 싸구려 커피도 고급 커피 먹는 기분 나게 해주는. 근데 네, 그냥 멍청하게 아무 생각 없이 걷고 있을 뿐인데 행복하네 사람들도 그냥 이 느낌이 좋아서 여기 모인 거네 여기 뭐 보트 선착장, 음식점, 쇼핑몰 끝이거든 근데 나름 또 되게 유명한 관광지가 된건 분위기, 냄새 이런 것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그리고 보니까 여기가 어딘지에 대해서 얘기를 안 했네 여기를 V&A n 워터 프런트라고 부르거든요 케이프타운의 주요 항구이기도 하고요 유럽에서 아시아 갈때 혹은 미국에서 아시아 갈때 항상 이 아프리카 대륙을 거쳐 갔어야 됐기 때문에 이곳 VNA 워터프론트가 상당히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위치였어요. 가장 전성기일 때는 언제였냐면 1800년대 중반에 동인도 회사와 무역을 할 때였다고 합니다. 동인도 회사니까 좀 세야죠. 네, 맞습니다. 영국의 식민지, 해가 지지 않는 대영제국의 식민지들끼리 영국 본토를 위해 무역을 했던 거죠. 서로서로. 여기 이름이 VNA 워터 프론트잖아요. V가 빅토리아 여왕의 V고요. A가 그 여왕 아들 이름이 또알렉슨가알렉산드리안가 뭔가가 있는데 정정 알프레드 왕자라고 합니다. 근데 알프레드가 왕자 이름이야? 집사 이름 아니야? 알프레드 원래? 아무튼 집사 이름을 가지고 있는 왕자라고 합니다 테이블산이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는 일단 그래서 평범한 항구는 아닌 겁니다 완전 진짜 관광객들의 성지가 돼 버릴 수밖에 없고 뷰 팔아먹고 사는 동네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저게 보이는 데서 자영업을 한다 무조건 장사가 잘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이거 보면서 커피 한잔하면 기분 얼마나 좋아요 케이프타운에는 언덕이 세개 있어요 하나는 엊그제 갔던 테이블 마운틴 또 하나는 라이온헤드 보여드렸었죠 화면 나오고 세 번째 가장 낮은 언덕 시그널 힐입니다 가장 낮은 언덕 시그널 힐을 되게 추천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옆에는 우리 얼굴은 안 나오지만 한국인 아 따봉 막 갈겨주시고 한국인인데 판자니에 무려 1년을 살고 계신 아주 특이한 여행을 하고 계신 분을 만났습니다 오늘 맥주죠 아 그렇죠? <laughs> 오늘 특히 막날이니까 더 땡기고 그죠? 아니 저기 나미비아에서 나를 위한 여행을 하겠다고 한건 좋은데 케이프타운 컨텐츠 너무 진짜 나를 위한 여행인데 이래도 되나 모르겠어요 좀 구석구석 보고 좀 골목길도 보고 해야 되는데 와 그새 흑형들 꼬셔서 놀고 있다 싸우야려 <목소리> 이 a c k i 찬 Jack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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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a e Jackie, j a c k 로 e Jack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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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a c k i 이게 두 개가 같이 보이네, 여기서는. 왜 다들 여기를 추천하는지 알것 같죠? 너무 멋있는데, 여기? 지금? 해 떨어질 때도 구름 좀 껴있어가지고, 반사돼서. 예쁠 각입니다. 특히 남아공 위험하다고 소문 많이 나 있지만, 그거에 쫄아서 우리가 이걸 못 본다면 두고두고 두고 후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아프리카 여행할 때 여기는 꼭 오시길 바랍니다. 이상한 요하네스버그 이런 데 가서 짐 털리지 말고요. 일몰 보라고, 천명이 앉을 수 있는 돗자리, 그냥 깔아놨습니다. 흑형들 꼬시고, 백형 꼬시고, 흑인 누나까지 꼬셨네. 다 꼬시고 다니네, 그냥. 오늘 몇명 꼬셨어? 아까 흑인 세명 꼬시고, 저기 백인 꼬시고, 흑인 여자 꼬시고. 어? 한 5분 풀어놓으면 사람 다 꼬시겠어, 여기 있는 사람? 어디 앉을까요? 여기? 아 맛있겠죠. 왠지 느낌상 부들부들한 소고기일 것 같고요. 파이, 파이 안에 뭐 들었는진 모릅니다. 야채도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무려 가방에는 이렇게 맥주가 숨어 있습니다. 안에 야채가 들어있는 파이, 음, 아우쿡 파이, 너무 맛있나요? 맥주가 빠질 수 없죠. 당연히 오, 이게 행복이죠. 그죠? 이걸 먹어야 돼요 블랙라벨 근데 제가 보통 맥주 한 다섯 캔까지 먹거든요 근데 얘는 한세캔 밖에 못 먹겠어 근데 이상하게 엄청 빨리 취합니다 소맥 같은 그런 느낌 <목소리> 맛있어요? 맛있어요 <목소리> <목소리> 살살 녹아요? 아니면 살살 <목소리> 녹대 먹는 게좀 질긴데? 질겅질겅 <목소리> 먹는 거 같은데? 비주얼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맛없으면 이상하죠? 그죠? 음 맛있네 야채도 많이 먹어야 돼 아까 버스에서 음식 추천해주는 거 봤죠? 맥도날드, 피쉬앤칩스, KFC 이게 무슨 로컬푸드라고 추천을 해줬잖아 그런 것만 먹으면 야채를 안 먹게 되겠네 먹어줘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러 온 형님도 계시고요 노래 들으면서 맥주 먹고 있고 이렇게 연인도 있고요 분위기 좋네 사귄 지 얼마 안 됐네 저렇게 친구끼리 셀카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여자끼리 둘이 다니는 건 많이 보이는데 남자 둘이 다니는 건 생각보다 잘안 보여. 라고 하자마자 저기 남자 둘이 오신 커플 있고요. 남자 둘이 온 거는 또 분위기 잘 봐야 돼. 둘이 친구 사이일 수도 있고 연인 사이일 수도 있어. 여기 누님들, 여기도 누님들. 인종이 많이 섞여 있죠? 왜 그러냐면 남아공은 좀 인종이 많이 섞여서 친구끼리도 인종이 많이 달라요. 다른 아프리카 국가들이랑 다릅니다. 우리가 딱 주인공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오, 딱 해랑 나랑 정면이에요. 가리는 거 하나도 없고. 참, 인생 행복하죠? 혼자인 사람은 혼자 나름대로, 커플인 사람은 커플 나름대로, 친구끼리도 여기 지금 안 행복한 사람 없다. 일기를 쓰고 있네, 요 여기. <laughs> 이 뷰에서 신경을 적는다. 와. 나중에 공유 되나요? 아, 그건 안 되나요? 알겠습니다. 아 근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딱 남겨놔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죠? 와, <laughs> 멋진 습관입니다. 꽤 오래 같이 있었거든요, 한 일주일 정도. 밤에 맨날 술 먹고, 약간 자기만의 남다른 철학이 있습니다. 얘기를 해보면. <laughs> 뭐야, 형님들 프로포즈하는 것 같은데? 궁금하다. Hello, is present for some celebratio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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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Just, uh, just a picnic. Why you tie the ribbon or flower? Because we do it special for each other. Ah. Any time you prepare like this. Always. For your girlfriend or girlfriend. Girlfriend. Yeah, wow. Yeah. Romantic eye. w o y Happy life, right? Happy life. Oh. Happy w i f e Yeah, yeah. Yeah. Just... yeah. 편지 쓰셨다. Love letter. 읽어주실라나봐. 방해하면 안되겠다. <laughs> 와, 사랑꾼이야, 사랑꾼 저 형님. 오래가는 커플들 보면 항상 좀 남자가 저렇게 되게 잘해. 사람 진짜 많이 모였어, 그죠? 다들 행복한 저녁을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아, 다 선셋 시간에 맞춰서 나왔다. 아, 여긴 지금 이 누님이 생일이신가 보네. 야, 노래 같이 불러주고. <웃음> <웃음> 우주 유튜브 보면 저 모양으로 이렇게 사건의 지평선이라고 그러나? 배가 딱 해안선에 걸쳤습니다. 아닌가? 구름인가? 뭐지? 저뭐 같아요? 해안선에 걸친 거야? 구름이야? 아, 색가리가 <laughs> 노안이 왔나보네. 아이, 진짜. <laughs> 야! 야, 니들이 여기 왜 있어? 어디까지 온 거야, 이제? 뭐야, 뭐야, 이제? 뭐 하는 거야? 구름 낀게 오히려 더 멋있는 거 같기도 하고요. 먹구름 뷰. 미쳤다. 이렇게 까만 구름 처음 보거든요. 아프리카가 해지면 위험해 가지고 밤에 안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나 여기가 이렇게 멋있는 데인 줄 몰랐어. 아! Let me see who's that. 아, we have Jamal. 노래 못 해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아요? <laughs> 어제 왔던 V&A 부둣가 다시 왔고요. 오늘 여행 정리. 제가 여태 아프리카 여행하면서 관광객들 많이 안 가고 현지인들 사는데 골목 구석구석 다니면서 보는 것 그런 컨텐츠들을 많이 만들었잖아요. 실제로 그런 게 정말 좋거든요, 저는. 근데 남아공에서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시안이 뭐 케이프타운은 좋다 좋다 그러시는 분들 계신데. 근데 실제로 좋으면 골목마다 시큐리티 가드가 한 명씩 붙어 있을 이유가 없거든요. 안전하게 관광객들 많이 다니고, 저녁에는 호스텔 파티 같이 안전한 데서 놀기로 했습니다. 요즘에 왜 이렇게 여행객들 상대로 지승승한 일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동남아, 캄보디아 사건도 그렇고 세상이 점점 망가져가고 있는 거 아닌가 돈 때문에, 가난 때문에, 빈부격차 때문에, 불평등 때문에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만만하게 해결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 들지 않거든요. 여행 다니시는 분들 다들 조심하시고요. 웬만하면 동남아는 다 같이 가지 않는 걸로 이런 것도 국제적으로 다 같이 보이콧 한번 해줘야 돼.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늘 쳐맞으면서 지 마음대로 여행하는 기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